아, 아 그래 미유네. 아 맞네. 미유네. 미유 미유 목소리네. <laughs> 방금 들었어요, 미유 목소리?
도마들만 모인 것 같다요.
<laughs> <laughs> 아, 그 천 원 감사합니다. 그런 말하면 안 되겠죠. 몽망님도 어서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니 미유 목소리네. 음. 아니 이거 <laughs> 이게 이게 내 개인적으로 <clears throat>
울림통도 없이 저런 비명을?
아니 <laughs> 감사합니다. 내가 이 개인적으로 이게 우리 버미육 비명 일황. <laughs> 버미육 버미육 비명 일황. 음. <clears throat>